안녕하세요. 좋은밭티비입니다. 오늘은 당근을 수확하려고 하는데요. 삼월 이십육일쯤 심었으니까 심은 지 구십 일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가을 당근보다 봄 당근이 재배하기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당근은 고온보다는 저온에 더 잘 자라서 봄 당근보다는 가을 당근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봄에 직파하고 씨앗 발아가 많이 되지 않아 솎아주기, 솎아주기 안 하고 풀만 몇 번 뽑아주고 말았는데 오늘 보니 꽃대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수확해보고 칠월 말경에 가을 당근 다시 심어볼까 합니다. 매년 조금씩 당근 심어서 먹고 있는데요. 상품성은 떨어, 덜 하지만 맛과 향은 사 먹는 것보다 더 좋아서 빼놓지 않고 일 년에 두 번씩 재배해 먹고 있어요. 자, 수확해 볼게요. 굵은 것도 있긴 하지만 솎아주지 않아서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네요. 씻어서 깨물어 먹기 좋은 사이즈네요. 주변에 작년에 재배했던 결명자 씨앗이 떨어져 자라고 있는데 수확하고 난 후 결명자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수확한 당근입니다. 이쪽 당근은 뿌리가 곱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 자랐네요. 색깔도 좋고 당근 향이 진하게 납니다. 이쪽 당근은 인삼처럼 뿌리가 갈라지고 꼬여있는 당근도 있습니다. 그 이유는 토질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당근은 재배기간 구십 일 동안 땅속에서 자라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토질이 중요합니다. 배수가 잘 되고 토질이 고와야 뿌리가 깊게 내리면서 곧은 당근으로 자라는데요. 토질이 딱딱하거나 땅속에 돌들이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뿌리가 갈라지고 잔뿌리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. 심으실 때 두둑을 높게 하고 돌이 없는 땅을 골라서 재배하는 것이 좋은 당근을 수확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가을 당근 심을 때는 돌멩이를 더 골라내서 토양 상태를 좋게 해놓고 심어야 할 것 같습니다. 봄 당근 구십 일 동안 재배해서 오늘 수확해 봤는데요. 가을 재배 때는 더 좋은 수확하는 영상 찍었으면 좋겠어요. 봄 당근 재배 못하셨다면 가을에 꼭 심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